삼위일체는 하나의 하나님이시지만 위격이 다른 성부, 성자, 성령의 하나님이 계신 것을 뜻합니다. 대표적인 이단으로서 지난 시간에 나누었던 양태론적 삼위일체가 있는데 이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나누고자 합니다. 자, 양태론적 삼위일체는 성부 하나님, 성자 하나님, 성령 하나님을 모두 동일한 한 분 하나님으로 보는 견해인데 이 잘못된 이단적 해석으로 삼위일체를 설명하는 분들이 계시다 하여 몇 가지 예를 들고자 합니다. 자, 지난 시간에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불리는 한 사람, 이 한 사람과 또 액체, 고체, 기체의 상태로 바뀌는 물의 예를 들었었는데요. 자, 또 다른 예로는 세잎클로버가 있습니다. 하나의 가지로 나와서 잎사귀가 다른 세잎클로버로 삼위일체를 설명하는데 이것도 양태론적 삼위일체의 설명 방법입니다. 자, 세잎클로버는 동일한 식물일 뿐이지 위격이 다른 삼위일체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. 자, 또한 성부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예수님으로 태어나셔서 사역하시고 성령 하나님으로 또 이제 오셔서 이제는 성도들의 영에 임하고 있다고 하면서 재림이 이미 이루어졌다고 하는 것은 대표적인 양태론적 삼위일체의 이단적인 사상입니다. 자, 우리는 이를 경계해야 합니다. 하나님은 한 하나님입니다. 자, 그 속에서는 속성적인 교류가 있고 위격이 다른 세 분이 존재하는 것입니다. 여기에는 높고 낮음이 없고 먼저와 나중이 없습니다. 자, 그것은 성경 말씀에서 분명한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먼저 디모데전서 2장 5절입니다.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. 아멘. 성부 하나님, 성자 하나님, 성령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면 있을 수 없는 말씀입니다. 자, 성경에 이와 관련하여 많은 구절이 있는데 또 예를 들겠습니다. 요한복음 14장 16절의 말씀입니다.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. 아멘. 자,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면 그라고 할 수도 없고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께 또 다른 보혜사, 즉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. 자, 누가복음 3장 21절의 말씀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. 아멘.